카툰풍으로 표현하고 싶다, 조금 더 단순화시키고 싶다 하시면 원하시는 대로 띄어서 그리셔도 되고 연결해서 그리셔도 돼요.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애니메이션체라고 느낄 수 있는 눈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빵아저씨 큐동입니다. 정면에서 본 눈에 대해서 좀 알게 됐는데 이걸 약간 미소녀체로 좀 돌려보도록 할게요. 똑같은 미소녀체라고 하더라도요, 데포르메의 차이에 따라서 내가 표현하고 싶은 바가 존재한다면 그걸 표현하면 되고요. 근데 나는 그걸 조금 더 카툰풍으로 표현하고 싶다, 조금 더 단순화시키고 싶다 하시면 눈벽 또는 이 눈물 언덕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시면서요, 애니메이션체라고 느낄 수 있는 눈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가지게 됩니다. 원하시는 대로 띄어서 그리셔도 되고 연결해서 그리셔도 돼요. 얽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으로 우리가 미소녀 눈에서 반측면과 측면을 돌릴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만 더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얼굴을 돌릴 때요, 눈을 스티커처럼 그리면 안 된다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습니다. 코와 입은 정상적인 위치시키고 눈을 이런 식으로 그냥 스티커를 붙이듯이 이렇게 그리게 되면 얼굴이 평평해지는 걸 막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미소녀의 얼굴은 평평하다고 말씀드렸지만 입체감을 지켜주지 못하면 위화감이 들게 평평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눈이 기본적인 형태가 돌아갈 때 특히나 실사에 대한 형상을 왜 알아야 되냐라고 한다면, 그 실사에 대한 형상을 입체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 모르고 있는 것에 따라서 우리가 눈을 그리는 데 있어서 입체감을 살려서 그릴 수 있느냐, 입체감이 죽어버리느냐에 대한 차이가 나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가까운 쪽 눈은 이렇게 생겼을 거고요. 뒤쪽에서 보이는 눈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이해를 제대로 하고 싶다면 왜 실사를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우리가 평소에 알고 있는 눈을 그냥 이런 식으로 그려놨다면요, 여기가 이렇게 표현되는 것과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생기지 않고 여기가 돌아가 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떨어진다 라는 걸 인식해 하셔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돌아가죠? 여기 위쪽은 평평하게 이렇게 쭉 떨어지는데 돌아가는 면 쪽은 확실하게 확 돌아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중심점이 여기고 그 중심점을 따라서 돌아가 있는 면적 쪽이 이렇게 과하게 둥글게 돌아오면서 이 뒤쪽은 오히려 일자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사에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그냥 따로 의식하지 않아도 반측면에서 돌아간 눈은 아 맞다, 이렇게 생겼지 하고 이렇게 그리게 됩니다. 물론, 물론 아래쪽도 똑같습니다. 아래쪽도 자신이 돌아가는 면에 따라서 이렇게 돌아가는 형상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인지하고 있는 사람과 인지하지 않는 사람이 반측면 얼굴을 그릴 때 눈이 평평해지는 것과 얼굴이 평평해지는 것과 얼굴이 입체적이 되는 것에서 차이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이것에 대해서는 모르겠고 그냥 사람들이 다 그렇게 그리길래 그렇게 그려왔어요 라고 하는 사람들도 뭐 문제가 있는 건 아닙니다만 이거에 대해서 알아가면 좋을 것이다 라고 해서 말씀드린 부분입니다.